샬롬, 외로움, 두려움, 불면증이 치유되는 깊은 밤 영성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침상에서 편안하게 호흡을 세 번 들이쉬고 내쉬고 하면서 정신적 긴장과 피곤함을 풀어줍니다. 하루를 마감하는 깊은 밤에 말씀을 듣고자 주님 앞에 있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소서. 듣겠나이다. 아멘. 이제 묵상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뒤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전도서 칠 장 십사 절 말씀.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입니다. 우리가 교만과 자만에 빠지지 않도록 인생 속에 큰 터널들을 준비해 두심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기쁜 일이 있을 때 크게 기뻐하고 누리십시오. 그것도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곤고함이 왔을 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뒤를 돌아보고 다시 추스르세요. 그것 또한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시작되었다면 끝날 때가 옵니다. 시작케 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그분의 신실함을 믿어보십시오. 모든 것은 다 지나갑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으며 현실에 매이지 않고 기쁨으로 승리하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이 밤도 온전히 주님만을 생각하며 하루를 돌아볼 수 있는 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음악이 끝날 때까지 눈을 감으시고 묵상글에 잠겨서 하루를 돌아봅니다. 후회되는 일, 외로운 마음, 두려운 마음, 잠 못 들게 하는 모든 복잡한 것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 밤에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숙면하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고 잠자리에 듭니다. 형통한 삶을 가져오는 새벽 영성 묵상이 다섯 시에 있습니다.